네, 안녕하세요. MC 땡빵입니다. 땡빵 라이브 2004년 1월 2일 날 첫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땡기지와 함께 대박나는 한 해 되세요 라고 저희가 새해 인사를 해드렸는데요. 저희 신입사원 열심히 만들었는데 어때요? 잘 만든 것 같죠? 구름의 땡기지 마크. 아, <laughs> 구름의 땡기지 마크. 네, 땡기지 둘이 타고 가고 있습니다. 땡기지 마크가. 네. 자, 오늘은 설날을 특집으로, 설날, 오늘 뭐 그냥 설날이라기보다는 새해 첫날. 오늘 문제는 퀴즈 2개, 그 다음에 동의율 4개, 그리고 클라우드 하나, 만족도 하나 이렇게 됐습니다. 오늘 만족도는 잔디님께서 계속 말씀하셔가지고 시간에 대한 투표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이걸 보고 확실히 오늘 결정하는 게 아니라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 자, 오늘은 새해 첫날인데 저희가 커피 쿠폰 4장 추첨하고 1위부터 5위까지 커피 쿠폰 5장 이렇게 드리는 걸로 소소하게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잔디님, 소통하는 땡기지 최고예요. 아, 그럼 소통해야죠. 저희가 양방향 땡기지인데요. 네, 소통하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문제 드립니다.
3, 2, 1.
2024년 2월은 29일까지 있는 윤달이다. 아, 맞으면 X, 틀리면 O. 거꾸로 퀴즈예요. 거꾸로 퀴즈. 땡기지 아니요. 아, 거꾸로 했어. 네, 거꾸로예요. 거꾸로가 또 이렇게 거꾸로 찍었는데 맞은 걸 수도 있어요. 자, 이거 헷갈리는 문제더라고요. 굉장히. 자, 어떻게 답변했냐면요. 틀리다 21.8%, 맞다 78.2% 하셨어요. 아, 땡그리님 급하게 달려고 하긴 했다고. 2월 29일이 있나요? 알려주세요. 땡그리님 29일인데 어째 윤달이 함정이, 네, 그렇게 하셨네요. 자, 보세요. 정답 보여드리겠습니다. 정답은요, 틀리다가 정답입니다. 왜냐면 윤년이 역법에 따라서 역법을 태양년에 맞추기 위해 하루 또는 월을 끼우는 해를 윤년이라고 한대요. 근데 윤년에는 양력에서는 2월 29일을 윤일로 끼우는 윤년이 있고, 그게 윤일이 있는 윤년이에요. 그러니까 2월 29일은 윤일이에요. 근데 음력에서는 19년에 한 7번 정도 윤달을 하나씩 끼워서 끼우는 윤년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윤달은 아니에요. 2월 29일은 윤달은 아니고 윤일, 윤년은 맞죠? 네. 땡기주아님, 그렇죠. 거꾸로 풀었는데 맞았죠? 그럴 수도 있습니다. 함정이 있죠. 네. 함정 없으면 퀴즈가 아닙니다. 자, 채점해서 점수 드리겠습니다. 네, 정보를 드리려고 만든 문제니까요. 이번에는 주관식 문제예요. 주관식 문제인데 좀 짧습니다. 대신 문제가 굉장히 쉬워요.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맞춤법이 좀 헷갈릴 수는 있어요. 자, 준비하시고, 자, 문제 드립니다.
3, 2,
섣달 금음에서 설날로 넘어가는 밤 12시에 울리는 종은 이 정이에요. 한글 네 글자, 공백이 없습니다. 많이 들어보셨어요. 네. 요즘은 지방자치단체에서도 많이 종 타종식을 하더라고요. 네, 오타를 입력하신 분이 꽤 많으세요. 에밀레종, 재밌네요. 에밀레종. 답변 통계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제야의 종, 제야의 종, 에밀레종, 금음, 새벽의 종, 아밀레종, 제야의 종, 오타가 또 있었어요. 네. 정답은요, 제야의 종입니다. 원래 절에서 아침 저녁으로 종을 108번씩 울리는 것을 의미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오늘날에는 한 해의 마지막 밤에 울리는 종을 의미하고 12월 31일 자정에 보신각종을 33번 타종한다고 합니다. 이명님, 많이 들어봤는데 타자가 느려서 다음부터는 주관식을 한 25초, 그래도 한 4초 정도 더 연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채점을 했고요. 동의어 문제 먼저 공개합니다. 나의 새해 다짐은 1번 운동하겠다. 운동에 대한 다짐하는 경우 있잖아요. 이거하고는 약간 다르더라고요. 다이어트는 조금, 운동은 몸의 건강을 위해서 뭐 이렇게 하는 거고, 다이어트는 체중을 좀 저감시키겠다는 목표를 잡으신 분도 계시고, 뭐 독서를 하겠다 내지는 뭐 이게 있는데, 요거 준비한 영상이 있습니다. 영상 제가 보여드리고 문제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24년이 밝았습니다. 24년 새해 여러분들만의 다짐이 있을까요?
해가 바뀔수록 허벅지 근육이 쪽쪽 빠지고 있음을 느낍니다. 출근할 때 웬만하면 걸어 다녀보고 집에선 스쿼트도 주말엔 학교 운동장에서 뜀박질이라도 해볼까 하네요.
연말 모임이 저번 주까지 많아서 그런지 체중이 많이 늘었네요. 건강하고 가벼운 몸을 위해서 우선 식단 조절해볼 거고요. 당장 내일부터라도 다이어트 할까 봐요.
매해 미뤄왔던 자격증도 취득하고 봉사활동도 꼭 해볼까 합니다.
말씀해주신 다짐들이 너무 기대됩니다. 땡방 가족분들은 어떤 새해 다짐을 하셨나요?
3, 2, 1.
동의입니다. 나의 새해 다짐은 1번 운동, 2번 다이어트, 3번 자기개발, 4번 기타. 의견을 선택하시고 동의어를 입력해 주세요. 대전 화이팅팀 23, 47 거셨어요. 운동보다 다이어트가 훨씬 많을 것이다. 자자자님, 갑자기 생각났는데 땡기지 플러스 PC에서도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PC에서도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확인해보고 다시 알려드릴게요. 10초 드리겠습니다.
네, 답변 어떻게 나왔을까요? 답변 궁금한데요. 운동이냐, 다이어트냐, 자기개발이냐, 기타냐. 운동 22%, 다이어트 18.6%, 자기개발 45.8%, 기타 13.6% 이렇게 나왔어요. 저도 기타예요. 저는 운동 열심히 하고 있고요. 다이어트는 물론 지금 몸무게가 가벼운 건 아니지만 운동을 많이 하니까 필요 없는 것 같고, 자기개발은 제가 공부를 너무 많이 하는 게 문제라서 <laughs> 농담입니다. 네. 대전 화이팅투님이 23, 47 거셨는데 23, 47. 아, 다이어트만 맞았으면 딱인데. 자기개발에 47 하면 딱인데요. 대전 화이팅님 맞아요. 앞에 정확히 맞추셨어요. 자기개발로 갔으면 그것도 정확한 거예요. 성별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별로는 많이 틀릴 것 같아요. 남성분들, 별 차이가 없네요. 남성분들이 자기개발에 조금 많이 하셨고, 여성분들은 운동을 좀 많이 하셨어요. 생각보다 다이어트는 좀 많이 없네요. 그렇죠? 10대는 운동을 훨씬 많이 뽑으셨고요. 다이어트보다는 운동하고 자기개발로 나뉘었고, 와, 20대 자기개발, 자격증이라든지, 30대하고 60대도 자기개발이 굉장히 많으세요. 추첨하고 점수 드렸습니다. 경품 추첨해서 커피 받으실 분. 3번에 38 할 걸, 마이웨이님. <laughs> 1번에 38을 하셨다고. 네. 알겠습니다. 자, 두 번째 동의월 문제 가겠습니다. 두 번째 동의월 드립니다.
3, 2, 1.
1월 1일 해돋이 행사에 참여하셨나요? 해돋이 명소에 가셨나요? 여기까지 포함해서 1번 그렇다, 2번 아니다. 해돋이를 보러 가셨나? 작년에는 해돋이 보러 가신 분이 굉장히 많으셨던 것 같아요. 제 주변에. 근데 올해는 일출을 찍은 사진을 많이 안 보내시더라고요. 저는 일출을 찍었거든요. 옥천의 용암사라고 하는 절에 갔더니 엄청 멋있는 일출을 봤습니다. 작년에는 많이 받았는데 올해는 보내신 분이 많이 없었어요. 익명님하고 마이웨이님은 거꾸로 했어요. 마이웨이님은 39대 40, 61 해가지고 그렇다가 적을 것이다 가신 분이, 익명님은 거꾸로 70대 30 이렇게 하셨네요. 10초 드리겠습니다. 자자자님 1번에 40. 아, 자자자님 가셨군요. 자자자님 어디로 가셨어요? 어디? 궁금하네요. 마이웨이님 요즘 다 귀찮아서 안 가요. 예, 귀찮을 때가 있죠. 저는 안 가신 분이 더 많을 것 같아요. 왜냐면 올해는 좀 날씨가 좀 흐릴 거라고 이렇게 예고가 많이 됐었잖아요. 대전 화이팅투님, 땡방님 멋진 일출 사진 페이스북에서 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기백님, 디지털 해돋이가 있어요? 디지털 해돋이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하셨네요. 자자님, 저는 집에 가까이 있는 산으로 갔어요. 집에 가까운 산. 금수봉 가셨나요? 금수봉? 네, 알겠습니다. 아, 여기 그 유성에, 대전 유성에 그 왕가봉도 괜찮은 것 같아요. 꼭 바다에서 뜨는 해는 아니니까요. 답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갔다. 뭐 11.5% 아니다. 88.5%. 뭐 새해 꿈을 꾸기 위해서 잘 주무실 수도 있죠. 듀레봄님 차 밀려요. 아, 순훈아님 37, 63 하셨는데 안 맞고요. 25, 75, 시린왕자님이 거의 기운은 맞추셨는데 정확히 5% 범위는 안 들어오신 걸로 됐습니다. 자, 앞으로는 맨 앞에 쓰신 분은 10% 범주만 맞추셔도 맞춘 걸로 해야겠어요. 왜 그러냐면 처음에 한 것만 하니까. 네. 익명님, 일출 사진 직접 찍은 거예요? 어디서 찍었어요? 저는 찍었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옥천에 용암사라고 하는 굉장히 멋있는 절이 있어요. 거기는 평지에 이렇게 구름이 밑으로 다 깔리더라고요. 그리고 저쪽 구름 운해 너머로 이렇게 일출이 뜨는 게 찍히는데 이번에 갔다가 잠깐 사이에 반짝하고 나오더라고요. 그러더니 점점점 떠가지고 사진을 열심히 찍었는데 거의 뭐 배터리가 닳아가지고 끝에까지 간신히 동영상 찍고 왔습니다. 그리고 제 고향이 부여군 임천면이라는 데인데 거기에 굉장히 유명한 나무가 있어요. 성흥산성 사랑나무라고 있는데 거기도 부여군에 사는 일출 명소 중에 하나입니다. 안 가신 분이 많으시네요. 대전 화이팅. 예, 안 가신 분이 많을 거라고 저도 생각했어요. 저도 사실은 거의 안 가다가 10년 만에 성별로 별로 차이가 있을까요? 차이가 있네요. 남성분들이 그래도 압도적으로 많이 가시고 여성분들은 가신 분이 별로 없습니다. 연령별로 볼까요? 연령별로 보면 그래도 10대가 많이 갔어요. 수능 좀 잘 보게 해달라고 한 걸까요? 대전 화이팅투님, 부여의 은행나무? 은행나무는 저기 천안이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아산 염치읍 쪽 가는 쪽에. 부여는 사랑나무라고 또 있습니다. 사랑나무. 친척들은 다 가서 그렇다 다 걸었는데 많이 안 가셨네요. 익명님. <laughs> 가풍인 것 같아요. 가는 분들은 막 애기들까지 다 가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번에 갔는데 진짜 사람들 많이 왔었어요. 저는 절 무너지지 않을까 이런 걱정도 살짝 됐어요. 점수 드렸고요. 경품 추첨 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품 추첨. 소원을 이루셨네요. 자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 클라우드입니다. 레오구주님 점수 현타 오셨나봐요. 동일 문제가 두 개가 남았습니다. 가고 싶은 해돋이 장소에 대해서 여쭤볼게요. 자, 문제 드립니다.
3, 2, 1.
진짜 기회가 된다면 가보고 싶은 해돋이 명소는 동해. 오, 엄청 크네요. 동해. 정동진이 더 많아요. 포항, 호미곶 같이 나와요. 영덕, 광안리, 땡방라이브 오고 싶다고요? 누구시죠? 추적해가지고 제가 초대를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강화도 마니산. 저 강화도 마니산에 예전에 걸어서 한번 가본 적이 있어요. 눈 펑펑 날려가지고 거의 죽을 뻔했습니다. 대전 화이팅투님, 부여 사랑나무였네요. 부여 관광의 새로운 hot place죠. 저희 고향에 있는 나무인데요. 드라마, 뭐 영화 이런 데 많이 나왔어요. 저 어릴 때 가면 항상 거기 가서 사진 찍고 그랬는데 저희 어머니 아버지 신혼 사진도 거기서 찍으신 게 있으시더라고요. 잔디님, 2년 전 제주도 올레길에서 봤던 일출도 가보고 싶네요. 이것도 괜찮겠다. 다음에 내가 가봤던 가장 멋있는 해돋이 명소 뭐 이런 것도 괜찮겠네요. 10초 드리겠습니다.
후쿠시마? <laughs> 후쿠시마 있었어요? 후쿠시마 있네. 후쿠시마가 동해 쪽이니까 뭐 바다가 넓긴 하겠네요. 네. 약간 눈에 띄려고 이렇게 쓰신 걸로 이해하겠습니다. 아니, 진짜 가보고 싶으실까요? 옛날에 저는 센다이라고 하는 데가 후쿠시마 바로 옆에 있는데 센다이에 가보고 싶은 생각은 있었어요. 대전 화이팅투님, 땡방 사무실 옥상에서 해돋이를 위한 캠프 한번 하시죠. 아, 퀴즈풀이에서. 대전 화이팅투님, 이거 근데 오실까요? 오시면 제가 할 수는 있는데 저희 옥상은 사실은 해돋이로는 별로 좋지는 않고 해 떨어질 때 이렇게 와인 한잔 하기 되게 좋습니다. 계룡산 쪽으로 해가 딱 떨어지거든요. 뭐 한번 참조해서 제가 나중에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동요올 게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동요올 게임 먼저 공개해 드릴게요. 동요올 게임은 다음 중 나의 새해 소망 하나를 고른다면 1번 건강, 2번 부자, 3번 행복. 이 부자는 사실은 제가 이렇게 좀 축약해 놨는데 우리나라 사람이 새해 소망으로 가장 많이 바라는 게 세 가지가 있다고 해요. 그 하나는 건강, 그리고 하나는 경제적 자유, 그러니까 부자 되는 거라고 제가 해서 부자를 쓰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가 행복, 요 세 가지라고 하는데 요 세 가지 중에 하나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아까 그 다짐하고는 달라요. 왜냐하면 내가 건강을 위해서 다짐은 운동을 하겠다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운동, 다이어트, 자기개발은 내 다짐인 거고, 요건 내가 바라는 거, 소망. 문제 드리겠습니다.
3, 2, 1.
다음 중 나의 새해 소망 하나를 고른다면 1번 건강, 2번 부자, 3번 행복. 35, 35, 30. 자자자님은 35, 40. 그 잔디님께서는 37, 45 이렇게 하셨어요. 뭘까요? 저는 뭘까요? 저는 그 사업가로서 이제 건강은 많이 챙기고 있는 것 같아요. 막 운동 매일같이 하고 하시는 걸 하는데 술 좀 줄이면 될 것 같고, 저는 일단 저희 직원들이 있으니까 돈을 많이 벌어야 됩니다. 2번. 그러면 행복해질 것 같고 건강도 더 좋아질 것 같고 뭐 그러네요. 자, 10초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의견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익명님, 부자면 오로지 돈이 많은 것? 뭐 꼭 그렇지는 않겠죠. 뭐 그 돈이 많으면서 건강을 잃고 행복하지 않은 걸 조건으로 이걸 골라라 이게 아니고 이 중에서 뭐 가장 큰 거 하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돈 가지려고 하다가 불행해지는 경우도 많잖아요. 사람들하고 싸우거나 뭐 어떤 송사에 휘말리거나 막 그럴 수 있으니까요. 자, 답변 어떻게 하는지 보겠습니다. 건강 24.6%, 부자 26.2%, 행복 49%. 와, 이렇게 하셨네요.
마이웨이님 힘내세요. 아자아자. 네, 그러셨는데 <laughs> 마이웨이님 왜 그러실까요? 행복 30일 적으려다가 3으로 냈네요. 행복을. 31이면 점수 꽤 있는 건 아니고 살짝 걸려서라도 있는데 3으로 오타 있어요. 네. 자, 첫 번째 입력하신 우리 잔디님이 37, 45 하셨는데 정답 범위에서 많이 벗어나셨어요. 잔디님도 37, 45 좀 많이 벗어나셨고요. 마이웨이님 완전 망. <laughs> 그래도 힘내세요. 다음 또 동의율 문제와 추첨이 또 있습니다. 자, 성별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별. 크게 차이는 없는데 남성분들이 그래도 건강을 좀 많이 챙기셨고요. 여성분들이 그에 비하면 부자 좀 더 많이 챙기셨어요. 네. 뭐 행복이 거의 절반이니까 그건 압도적인 걸로 하고요. 연령대별로 한번 볼까요? 연령대별로. 우리 10대는 100% 행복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셨고, 20대는 건강, 부자 이렇게 한 분씩 있고 나머지는 행복했으면 좋겠다 이렇게 하셨고요. 20대하고 40대하고 거의 비슷하세요. 50대, 60대 이렇게 되시는 좀 연세 있는 분들은 좀 이제 건강했으면 좋겠다. 그러면 몸에서 이제 신호가 올 때가 된 거죠. 좀 이제 어디 아프신 데도 많아지시고 불편한 데 많으신 분도 계실 거고 그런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채점하고 점수 드렸습니다. 자, 마지막 동률입니다. 마지막 동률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3, 2, 1.
다음 중 한 차례만 새해 인사를 딱 한 번만 한다면 어느 날이 좋을까요? 한 차례만 한다면 1번 양력설, 2번 음력설. 대전 화이팅투님, 골목에서 퀴즈 풀고 있으니 색다르네요. 현장에서도 할 수 있는 59대 41. <laughs> 감사합니다. 59대 41. 자자자님 50대 50 딱 하셨네요. 저는 양력설일 것 같아요. 왜냐면 양력 새해가 바뀌었는데 이런 덕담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음력은 명절이니까 시골 가가지고 세배하고 이렇게 하긴 하겠지만, 양력에 그렇다고 부모님 음력에 뵌다고 양력에 전화 안 드리기도 어렵고. 땡그리님 골목 사진 한 장, 우리 대전 화이팅투님이 골목 사진 인증샷 하나 올려주시면 뭐 있나요, 땡그리님? 아, 차 안에서 하신다고요? 자, 10초 드리겠습니다. 아, 그래도 결과는 어떻게 날지 몰라요. 양력설 28.3%, 음력설 71.7%. 오, 아, 이렇게 나왔어요. 그러면 아까 처음 하셨던 우리 자자자님은 50대 50. 아, 이게 10%만 10% 오차 보면 잡으려고 했는데 그것도 사실 쉬운 게 아니죠. 알겠습니다. 마이웨이님 61대 39 이렇게 예상을 하셨는데 양력설이 훨씬 적네요. 자자자님, 지하철에서 땡방라이브 소리 들리면 바로 달려가서 같이 할 것 같은데 그런 날이 오기를. 하하하.
지하철에서 땡방 라이브 같이 하는 거 인증샷 찍어보세요. 그럼 제가 뭐라도 한번 드릴게요. <laughs> 재밌겠네요. 우연히 만난 걸로. 아시는 분끼리 그러시면 안 되고. 상세 보기에서 남녀 차이가 좀 있을까요? 남성분들이 양력설에 인사를 쓰는 게 좋겠다라고 하신 분이 더 많고요. 여성분들은 양력설이 좀 적네요. 우리 연령별로는 어떻게 볼지 보겠습니다. 연령대별로 연세가 많으신 분들이 오히려 양력설에 더 인사를 더 많이 하겠다, 이렇게 좀 나왔습니다. 40대는 음력설을 지키는 게 압도적으로 많은 걸로 나왔습니다. 아, 이 박사님이 29대에 70일 하셨어요? 오, 제가 그걸 잠깐 놓쳐가지고 죄송합니다. 오, 거의 뭐, 이 박사님 195점이요. 오, <laughs> 사과드려님 자수! 딱 멋지게 자수하셨습니다. 경품에서 당첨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분입니다. 네 분. 축하드립니다. 짜가뚜기님, 당첨 가자가자님, 순은아님, 사과드려요님, 커피 쿠폰 당첨으로 얻으셨습니다. 뭐 대단한 거예요. 왜냐면 저 동의율 맞춰봤더니 쉽지 않더라고요. 동의율이. 순은아님 인제 자수하신다고요? 앞으로 저기 그 자수 안 하시는 분들, 푸사 등록 안 하신 분들 제가 안 드릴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푸사 나가게끔 할 거예요. 여기에서도 자수 잘 하셔야 됩니다. 만족도 조사 안 했네요. 만족도 조사 하겠습니다. 만족도 조사. 여러분들 이거 10점씩 드리는 거니까 만족도 조사 하실 거죠? 자, 만족도 조사 드립니다.
3, 2, 1.
잔디님께서 물어보신 거예요. 땡기지 참여하기 제일 좋은 시간을 골라주세요. 7시 정각, 7시 30분, 8시 정각, 세 개 중에 하나만 골라주세요. 또 개인 의견 있으신 분은 개인 의견도 해주셔도 됩니다. 자자자님, 방학이라 일찍 하면 오히려 최고 최고, 직장인이었다면 말이 달라지죠. 순우나님 늦은 자수, 그래도 축하드립니다. <laughs> 대전화이팅인데. 그렇습니다. 자, 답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7시 정각 27.3%, 7시 30분 30%, 8시 정각 41%. 아, 8시 정각이 많으시네요. 제가 그냥 제 말씀 드리는 건데, 제가 이제 스케줄 조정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7시로 옮긴 건데, 제가 참고해서 나중에 좀 고치게 되면 참고해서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전 화이팅투님, 아우, 너무 저희 사정을 잘 알고 계세요. 학원 마치고 바로 하기 좋아서. 아이에이님, 아, 7시가 그렇다는 거죠. 사람마다 좀 들쭉날쭉한데요. 그럼 제가 한번 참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표시를 알려서 초대했는데, 우리 캠프에서만 초대를 해요. 그러니까 그 땡방 라이브 캠프에 가입 신청을 꼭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아, 땡방님 글 20시 수정해 주세요. 메인도. 아, 네, 알겠습니다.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최종 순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종 순위입니다.
880점이 만점이에요. 축하드립니다. 떤더님, 기억이응 디그님 5위 안에 드셨고요. 우우님, 3위 안에 드셨어요. 그리고 낑깡님, 드셨고요. 1위 알라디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오늘 땡방 라이브 2024년 첫 회 진행을 했고요. 참여해주신 우리 땡방 가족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땡방 라이브는 다시 목요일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MC 땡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